주용 씨, 주용 씨. 아니 아까 저기 본부석에서 주용 오빠, 오빠 했는데 아무도 없는겨.
안 들려요. 가세요. 그만 찍으세요.
찍은 지 이십 초밖에 안 됐는데.
그만 찍으세요. 이거 뭐 닮았어요?
어?
이거 뭐 닮았게?
뚫어뻥.
어, 어, <laughs> 나 그 말 하려 그랬는데. 아, 빨리 저리 가. 뭐야, 이게.
오빠 자연스럽게 있으면 돼. 자연스럽게 할 일 하면 돼.
할 일 없는데.
<laughs> 아, 오빠 때문에 나 여기까지 오긴 했어. <laughs>
그거 갖고 와야 되는데? 깃발 갖고 와야 되는데.
깃발을 꽂고 <laughs> 이걸 오지.
아, 멍청해가지고 이거.
막.
저 안양팬 하나 있네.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수원 삼성. 군대 갔다 왔냐? 왜 루카 너 옷을 입고 있어?
아, 저 곰신들은 하나씩 있는 거잖아.
무슨.
나도 있는데. 아! 이런 건 들어가면 안 돼. <laughs> 안 돼, 안 돼.
야, 저거 왜 입어? 너 군대 갔다 왔냐? 저걸 나도 군대 갔다 왔는데 안 입었는데 누가 입고 있어 이거.
저거, 저거 여자들이 더 많이 입어.
그니까. 그만 찍어.
<laughs>
아, 옷 안 입고. 상관없잖아. 상관없. 그만 찍으세요.
이번 편 주용 씨의 하루거든.
아, 진짜?
응.
주영이 오빠 은근 삐딱 많이 치는데.
<laughs>
<laughs> 일 경기 이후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.
그래서 오늘 내일 찍어. <laughs>
알고 있어? 찍는 거?
응.
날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.
아니야, 오늘 오빠가 주인공이라니까 몇 번을 얘기해.
그만 좀 찍어. 영상 무슨.
혼자 먹으니까 맛있나요?
응, 기가 막히네. 이거 스폰 받아 어디야 여기? 에너자이저.
그렇게 하면 더 스폰이 안 될 거라고는 생각 못 할까요?
오, 조용히 하세요.
주영이 먹방이야?
<laughs> 그런가 봐.
아니, 나 먹을 거 없어. 짱아 좀 챙겨올게.
아니, 여기 먹으러 오는 게 아니잖아요, 선생님.
아니, 칠거 백간장. 저녁 아, 이게 무슨. 아, 그만 찍어.
<laughs> 아니, 오늘.
이것도 넣어줘.
야, 하루 종일 한 시간, 몇, 지금 몇 시간 찍는 거야? 형 같이 가지고.
어? 아니, 원래 프로는 이거 눈 안 마주치는 거 알지?
아, 나 안 올래 이제. 도망가야겠다.
아니야.
나 지금 얘 찍어 얘.
오늘 주용이 오빠의 날인데 자꾸 피해.
잠깐만.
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.
<laughs> 뭐야, 쟤는. 뭐야, 뭐야?
권모술수.
아, 카메라 보지 말고.
그래, 이따 찍어.
아니, 아니, 안 나와요, 안 나와요, 안 나와요.
그만하라고.
거민 언제야?
어?
오빠 거민 기록 언제야? 아니지, 거민 언제야, 오늘?
아니, 아니 궁금해서.
오빠 거민도 찍어야 돼.
그만해, 그만. 그만 찍어. 카메라 다 부셔야 돼. 그럼 맛이 달라 이게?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먹방.
아, 뭐.
다음에 기다려봐. 네, 잠시만요. 천천히 해, 천천히. 손 한 번만.
액세서리나.
대기심 옆에 서주세요. 누나, 교체 한 명 더 있어. 다음 거예요. 다음, 다음 거. 어.
멋쟁이 주용 씨.
그만 찍어.